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민수기 4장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진 이동을 앞두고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룩한 물건들과 그 물건에 딸린 모든 기구를 다 쌓아놓으면 비로소 고핫 자손이 와서 그것들을 둘러메고 간다. 이때의 거룩한 물건들이 그들의 몸에 닿았다가는 죽는다. 이처럼 회막의 거룩한 물건들을 옮기는 일은 바로 고핫 자손이 맡는다. 오늘 민수기 4장 15절에 보면 레위 자손 중에 속해 있는 고핫 자손이 진이 행진할 때 성소의 기구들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성소의 기구들은 증거궤, 진설병상, 등대, 금제단, 번제단이며 이는 막대기와 같은 채가 달려있는 것이어서 그것을 옮길 때에는 고핫 자손이 메고 그것들을 옮겨야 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6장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증거가 되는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에 놓였던 증거궤를 다윗성으로 옮길 때 다윗은 기쁨이 가득하였습니다. 더욱이 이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이 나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법궤를 옮기는데 언약궤를 실은 수레가 나곤의 타작마당을 지날 때 갑자기 소가 뛰게 되고 그 소가 뛰자 웃사는 법궤가 쏟아지지 않도록 손으로 잡게 됩니다. 그러자 그 자리에서 웃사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윗은 법궤를 옮기려고 하는 좋은 마음이 있었고 웃사는 법궤가 행여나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손으로 받치려는 좋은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수기의 오늘 이 한 구절 말씀을 알지 못함으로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모두의 근심이 되어져 버리는 일이 발생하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선하고 아름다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사람의 이성에 맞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와 원칙에 맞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힘이 들고 부담이 되며 어려운 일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과 원리, 하나님의 말씀의 근본을 따를 때에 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백성입니다. 성도에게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이 있습니다. 가정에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와 원칙이 있습니다. 교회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와 원칙이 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편리와 효율이 그 모든 것에 적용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별된 제사장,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레위 지파 공동체가 하나님 세우신 원리와 원칙을 따라 진행해 나갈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일에 헌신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신앙, 가정과 교회의 효율과 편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이 세워짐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